자, 의의를 볼 겁니다. 그럼 CIM에 대한 정의, 소비자의 변화를 이제 우리가 보는데요. 우리가 종래에 사용되었던 우리가 공장 자동화와 CIM을 또 비교할 겁니다. 네, 보는데, 종래에 사용되었던 공장 자동화 우리가 FA라고 하죠. 자, 이거는 생산 현장의 자동화에 중점을 두었어요. 그래서 앞쪽에서 우리가 배웠지만은 CAD, Computer Aided Design, 컴퓨터 이용된 설계였죠. 자, 그래서 어떻습니까? 이 컴퓨터의 그래픽이 중심이 되는 앞쪽에서 배웠는데 방식이면서 생산 설계 단계, 이는 투입, 인풋 과정에서 도움이 됐죠. 그 다음에 이제 CAM, 컴퓨터 지원 생산이죠. 그래서 작업 과정에서 지원하는 기술을 말하며 공정에서 과정에 도움이 된다. 그러면 종래 사용되었던 공장 자동화 FA는 생산 현장의 자동화로 중점을 두어서 그 후 CAD와 CAM의 보급이 시작됐고, 공장 자동화라는 말과는 달리 자, CAD와 CAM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더욱이 우리가 수주에서 출하까지 이르는 전 부분의 컴퓨터 네트워크가 요구됐죠. 그래서 우리가 앞서서 배웠던 FA, CAD, CAM을 초월하는 개념이 필요하게 된 거죠. 그래서 CIM이 나오게 된 거예요. CIM, 컴퓨터 통합 생산이 등장하게 됐죠. 즉, 설계, 제조, 생산관리의 생산활동에 직접 연관된 부분에서부터 영업까지, 자, 컴퓨터 네트워크로 화돼서 수주에서 출하까지 다양한 데이터와 정보 처리를 효율적 및 효과적으로 하고 납기 단축, 원가 절감, 품질 향상 등으로 타 경쟁회사보다 조금이라도 우위를 지키기 위한 움직임이 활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CIM이라는 것은, 자, 우리가 어떻습니까? 이 C가 컴퓨터죠. 컴퓨터 시스템을 기본으로 통신회선 등을 포함한 주변 전체의 정보, 통신 기술을 이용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중심적인 의의는 데이터베이스의 구축 및 활용이죠. 자, 그래서 이 CIM이란 컴퓨터와 정보 통신 기술의 진보를 이용하여 수주에서 출하까지 애프터 서비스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제조 활동에 있어서 모든 시스템을 하나로 통합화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신제품을 보다 빨리 시장에 내놓는가? 어떻게 하면 적은 비용으로 품질을 향상시키겠는가? 어떻게 하면 제품 수요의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구매 개선이나 공장 내, 공장 간에 우리가 빠르고 효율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가? 같죠. 이와 같이 제조기업이 안고 있는 이러한 과제에서 대응하는 시스템의 활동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제조기업이 안고 있는 과제는 우리가 자동화와 시스템화 등의 현 수준에서 따라서라도 어떻습니까? 다르고 또 제품이나 제품의 결함 상태도 따라서 다릅니다. 다 달라요. 이 때문에 사람에 따라서 과제인식이 다르게 나타나죠. 그래서 CIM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정의를 견해를 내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CIM의 C는 컴퓨터다. 그래서 컴퓨터 시스템을 기본으로 통신 회선 등을 포함하는 주변 전체의 정보 통신 기술을 이용하는 것이다. 중심적인 의미는 데이터베이스의 구축 및 활용이다. 이렇게 하죠. 즉, 이는 데이터가 발생되는 장소에서 시스템에 즉시 입력되고, 자, 동일 데이터가 중복되지 않고 통합 형태로 보관 관리하며 사용 목적에 따라 필요한 데이터가 합성되어 출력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의 구축 없이는 생산정보 시스템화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